스탠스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Square 스탠스, 오픈 스탠스, close 스탠스가 있습니다. Square 스탠스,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린 다음 11자형으로 서면 되겠습니다. 오픈 스탠스, square 스탠스에서 오른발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왼발을 열어주면 되겠습니다. Close 스탠스, 마찬가지로 square 스탠스에서 왼발을 놔둔 상태에서 오른발이 뒤로 빠지면 되겠습니다. 어드레스, 볼을 치기 위한 준비 동작인데요. 스탠스 자세를 취한 다음 양 무릎을 약간 구부린 다음 척추를 곧게 펴고 몸을 앞으로 구부리면 되겠습니다. 이때 어깨가 열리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.